예, 오늘은 2022년 10월 19일입니다. 10월 19일. 여기는 경기도 양평군입니다. 예, 산골 마을에서 지금 화목 보일러에 불을 떼고요. 연기가 동네를 쫙 퍼져가네요. 제가 지금 불 떼다 나와서 지금 이 촬영을 하고 있어요. 이 느티나무, 저 우리 할아버지가 심은 느티나무가 있고요. 저 멀리 집들이 보이고요. 이 아름다운 이 저녁 노을 풍경입니다. 지금 단풍이 나무에 많이 들어가지고요. 우리 집에 이 굴뚝에서 나오는 연기가 동네를 자욱하게 연막탄처럼 이렇게 번져나가네요. 지금까지 숲속마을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, 여러분.